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이나 속에서 이상한 냄새가 올라오지 않으시나요? 혹시 대화할 때 상대방이 뒤로 물러서거나 얼굴을 찌푸리진 않았나요? 안녕하세요. 한의학박사 이정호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가족이나 지인과 대화할 때 상대방이 슬그머니 고개를 돌리거나 거리를 두는 걸 느끼신 적이 있나요? 입냄새는 단순히 부끄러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어요. 위산 역류, 면역력 저하, 구강 세균 번식 등 건강상 문제의 적신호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간단한 방법만 실천하면 삼 주 안에 입냄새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모른다면 앞으로도 계속 사람들과의 거리감을 느끼며 위축된 생활을 하게 될 수도 있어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입냄새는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하지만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자신감 있게 사람들과 가까이 대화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진료하면서 확인한 확실한 방법들이니까요. 이건 단순히 양치를 열심히 하세요, 구강청 결제를 쓰세요 같은 임시방편이 아닙니다. 입냄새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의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이에요. 이미 수백 명의 어르신들이 이 방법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입냄새가 생기는 원인을 정확히 알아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삼십 년 넘게 한의학을 연구하면서 발견한 것은 입냄새에는 크게 다섯 가지 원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혀에 끼는 하얀 백태입니다. 아침에 거울을 보시면 혀에 하얗거나 노란 이끼 같은 게 끼어 있지 않나요? 이게 바로 세균 덩어리예요. 밤사이 입안에서 세균이 번식하면서 만들어지는 독성 물질이 바로 이 백태거든요. 두 번째는 구강 내 세균 번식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침 분비량이 줄어들면서 입안이 건조해져요. 그러면 세균이 활개를 치게 되고 이 세균들이 황화합물을 만들어내면서 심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침 부족 현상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진액 부족이라고 하는데 침샘 기능이 떨어지면서 입안 자정작용이 약해지는 거죠. 침은 천연 항균제 역할을 하는데 이게 부족하면 당연히 냄새가 날 수밖에 없어요. 네 번째는 위산 역류입니다. 위에서 올라오는 신 냄새가 입을 통해 나오는 경우인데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에서 시큼한 냄새가 나신다면 이 경우일 가능성이 높아요. 한의학에서는 위열이라고 표현하죠. 다섯 번째는 코와 연결된 비염이나 축농증입니다.
코막힘 때문에 입으로 숨을 쉬게 되면 입안이 더 건조해지고 부비동에 고인 농이 목 뒤로 넘어가면서 냄새의 원인이 되기도 해요. 부산에 사는 칠십일 세 정미경님은 이 모든 원인을 다 갖고 계셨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입에서 시큼한 냄새가 났고 혀에는 두터운 백태가 끼어 있었으며 평소에도 입이 바짝 마르는 느낌이었답니다. 정미경님이 처음 한의원에 오셨을 때 선생님, 저는 하루에 다섯 번도 양치를 하는데 왜 냄새가 안 없어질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답해 드렸어요. 양치는 입 안 표면만 깨끗하게 할 뿐이에요. 근본 원인인 위에 열을 식히고 침샘을 활성화시키고 혀의 백태를 제거하지 않으면 계속 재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인 구강관리로는 임시방편일 뿐이에요. 몸 안에서 올라오는 근본 원인을 해결해야 진짜 입냄새가 사라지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정미경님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결과 놀랍게도 삼 주 만에 완전히 입냄새가 사라졌어요. 지금은 자신감 있게 사람들과 가까이 대화하시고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불쾌한 냄새가 완전히 없어졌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단 세 가지입니다. 생강치약법, 토종꿀 위산 완화법, 그리고 자일리톨 백태 제거법입니다. 이 세 가지만 정확히 실천하시면 여러분도 정미경님처럼 근본적으로 입냄새를 해결할 수 있어요. 먼저 첫 번째 생강치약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생강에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강력한 항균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입안의 악성 세균을 억제하고 동시에 침샘을 자극해서 침 분비를 늘려줍니다. 한의학에서 생강을 온중산한이라고 하는데 속을 따뜻하게 하고 찬 기운을 없앤다는 뜻이에요. 서울에 사는 칠십삼 세 김순옥님은 이십 년 넘게 입냄새로 고생하셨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에서 나는 냄새가 너무 심해서 가족들과도 멀리 떨어져서 대화하셨다고 해요. 양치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삼십 분만 지나면 다시 냄새가 올라왔거든요. 김순옥님이 제 한의원에 오셨을 때 혀를 내밀어 보라고 했더니 혀 전체가 하얀 백태로 덮여 있었어요. 그리고 입에서는 시큼하면서도 비린내가 섞인 불쾌한 냄새가 났죠. 제가 김순옥님께 생강 치약법을 알려드렸어요. 매일 아침 저녁 양치할 때 치약에 생강즙을 한 방울씩만 떨어뜨려 보세요. 그리고 평소보다 삼십 초 더 오래 양치하시고요. 처음에는 생강이 너무 매워서 입에 넣기 힘들 것 같은데요 라고 걱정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걱정 마세요. 치약과 섞으면 매운맛이 많이 줄어들고 오히려 시원한 느낌이 들 거예요. 김순옥님은 그날부터 매일 실천하기 시작했어요. 첫째 날에는 별다른 변화를 못 느끼셨지만 사흘째부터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안이 한결 깔끔해진 느낌을 받으셨다고 해요. 일주일 후에는 가족들이 엄마, 요즘 냄새가 많이 좋아진 것 같아라고 말할 정도로 확연한 변화가 있었어요. 이 주째에는 혀에 끼던 백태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삼 주 후에는 이십 년 넘게 달고 살던 입냄새가 거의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럼 생강 치약법을 정확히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신선한 생강을 준비하세요. 마트에서 생강을 고르실 때는 껍질이 매끄럽고 단단한 것, 그리고 곰팡이가 피지 않은 것을 선택하시면 돼요. 생강은 냉장고에 보관하시되 습기가 차지 않도록 키친타올로 감싸서 보관하세요. 생강즙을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 크기의 생강을 깨끗이 씻어서 껍질을 벗겨주세요. 그 다음 강판에 갈거나 믹서에 갈아서 즙을 짜내면 됩니다. 한 번에 삼 일치 정도만 만드세요. 생강즙은 시간이 지나면 산패하거나 향이 변할 수 있으니 삼 일 이내에 사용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작은 유리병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사용할 때마다 깨끗한 스푼으로 떠서 쓰세요. 이제 실제 사용법입니다. 평소 쓰시던 치약을 칫솔에 짜고 그 위에 생강즙을 딱 한 방울만 떨어뜨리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매워서 힘들어요. 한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평소보다 삼십 초 더 오래, 총 삼 분 정도 꼼꼼히 양치하세요. 특히 혀까지 부드럽게 문질러 주시고요. 처음에는 약간 매운맛이 날 수 있지만 며칠 지나면 익숙해집니다. 양치 후에는 미지근한 물로 입을 여러 번 헹궈 주세요. 너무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생강의 효과를 더 오래 지속시켜줘요. 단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위궤양이나 위염이 심한 분들은 생강이 자극적일 수 있으니 처음에는 생강즙을 아주 조금만 넣어서 시작하세요. 그리고 잇몸에 염증이 있거나 상처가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양을 줄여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 방법, 토종꿀 위산 완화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입냄새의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위에서 올라오는 신냄새예요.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에서 시큼한 냄새가 난다면 위산 과다일 가능성이 높아요. 한의학에서는 이를 위열이라고 하는데 위에 열을 식혀주면 자연스럽게 입냄새도 사라집니다.
대구에 사는 칠십칠 세 오용철님은 삼십 년 넘게 위산 역류로 고생하셨어요. 밤에 자다가도 위산이 올라와서 목이 따가워 깨는 일이 잦았고 아침에는 입에서 신냄새가 심하게 났어요. 소화제며 제산제며 별별 약을 다 드셔봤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되지 않았죠. 오용철님이 제 한의원에 오셨을 때 선생님, 입에서 나는 이 신냄새 때문에 사람들과 가까이 대화하기가 너무 부담스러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진맥을 해보니 위열이 심하게 올라와 있었어요. 그래서 토종꿀을 이용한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토종꿀 한 티스푼을 미지근한 물 한 컵에 타서 천천히 드셔보세요. 그리고 저녁 식사 두 시간 후에도 한 번 더 드시고요. 토종꿀의 효과는 정말 놀라워요. 꿀은 천연 항균 작용을 할 뿐만 아니라 위 점막을 부드럽게 감싸 위산으로 인한 자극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토종꿀에는 일반 꿀보다 더 많은 효소와 미네랄이 들어있어서 위장 기능 회복에 더 도움이 돼요. 오용철님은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워낙 오랫동안 고생해서 뭐든 시도해보자는 마음으로 시작하셨어요. 첫날부터 꿀물을 마신 후 위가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으셨다고 해요. 일주일 후에는 밤에 위산이 올라와서 깨는 횟수가 확실히 줄었고 이 주 후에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에서 나던 그 역한 신냄새가 많이 약해졌다고 하셨어요. 한 달 후 재방문하셨을 때는 선생님, 십 년 넘게 달고 살던 위산 역류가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좋아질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라며 정말 기뻐하셨답니다. 토종꿀을 선택하실 때는 색이 너무 투명하지 않고 약간 탁한 것, 그리고 결정이 생긴 것을 고르세요. 너무 맑고 투명한 꿀은 가공을 많이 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가능하면 믿을 만한 양봉장에서 직접 구입하시거나 검증된 업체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꿀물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토종꿀 한 티스푼을 넣고 잘 저어주세요. 너무 뜨거운 물에 타면 꿀의 효소가 파괴될 수 있으니 반드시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셔야 해요. 마시는 시간이 중요한데 아침에는 공복에, 저녁에는 식사 후 두 시간 뒤에 드시면 됩니다. 공복에 마시면 위벽을 보호하는 효과가 더 좋고 저녁에는 위산 분비를 안정시켜 주거든요. 단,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해요. 꿀도 당분이니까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에 드시거나 꿀량을 절반으로 줄여서 시작하세요. 이제 세 번째이자 마지막 방법, 자일리톨 백태 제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거울을 보시면 혀에 하얗거나 노란 백태가 끼어 있지 않나요? 이 백태야말로 입냄새의 주범이에요. 백태는 단순한 음식 찌꺼기가 아니라 세균과 독소가 뭉친 덩어리거든요. 부천에 사는 육십구 세 이영호님은 혀에 끼는 백태가 특히 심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혀 전체가 두꺼운 백태로 덮여 있을 정도였죠. 혀 클리너도 써보고 소금으로 문질러도 봤지만 잠깐 사라졌다가 금세 다시 생겼어요. 제가 이영호님께 자일리톨 가루를 이용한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 자일리톨 가루를 혀에 조금 올리고 천천히 녹여보세요. 그리고 그냥 삼키지 마시고 혀 전체에 골고루 발라주듯이 하세요. 자일리톨은 단순한 감미료가 아니에요. 세균이 자일리톨을 먹으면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없어서 결국 죽게 되거든요. 특히 입냄새를 일으키는 황화합물을 만드는 세균들에게 자일리톨은 독과 같은 존재예요. 이영호님은 첫날 밤부터 자일리톨 가루를 혀에 올리고 녹이는 방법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맛 때문에 좀 어색하셨지만 며칠 지나니 습관이 되더라고 하셨어요. 놀라운 변화는 일주일 후부터 나타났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혀에 끼던 백태가 확연히 줄어든 것을 느끼셨다고 해요. 이 주 후에는 백태가 거의 절반으로 줄었고 한 달 후에는 십오 년 넘게 달고 살던 두터운 백태가 거의 사라졌답니다. 정말 신기해요. 혀 클리너로 아무리 긁어내도 금세 다시 생기던 백태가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없어질 줄은 몰랐어요 라고 이영호님이 말씀하셨어요. 자일리톨 가루는 인터넷에서 쉽게 구입하실 수 있어요. 구입하실 때는 백 퍼센트 자일리톨 가루인지 확인하세요. 다른 감미료가 섞인 제품은 효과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사용법은 정말 간단해요. 잠자리에 들기 삼십 분 전쯤 양치를 모두 마친 후에 자일리톨 가루를 티스푼으로 반 스푼 정도 혀 위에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입을 다물고 혀로 자일리톨을 천천히 녹이면서 혀 전체에 골고루 펴 발라주세요. 이때 중요한 것은 삼키지 말고 최대한 오래 입안에 머물게 하는 것이에요. 삼, 사 분 정도 혀에 머물게 한 다음에야 삼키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일리톨을 먹은 후에는 물을 마시거나 다시 양치하지 마세요. 밤새 자일리톨이 세균과 싸우도록 놔둬야 하거든요. 자일리톨은 혈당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지만 개인에 따라 민감할 수 있으니 처음엔 소량으로 시작하세요. 처음에는 양을 줄여서 시작하세요. 그리고 일부 분들에게는 자일리톨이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에 맞는 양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도록 정확한 실천 방법을 시간대별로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아침에 일어나신 후 삼십 분 이내에 할 일부터 말씀드릴게요. 먼저 미지근한 물 한 컵에 토종꿀 한 티스푼을 타서 공복에 천천히 드세요. 그 다음 십오 분 후에 생강 치약법으로 양치하세요. 평소 치약에 생강즙 한 방울을 떨어뜨리고 삼 분간 꼼꼼히 양치하시면 됩니다. 점심시간에는 식사 후 한 시간 정도 지났을 때 특별한 것은 없고 평소대로 양치하시되 혀까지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물을 자주 드셔서 입안이 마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해요. 저녁에는 식사 후 두 시간이 지난 후에 꿀물을 한 번 더 드세요. 아침과 같은 방법으로 미지근한 물에 꿀을 타서 마시면 됩니다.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삼십 분 전에 평소대로 양치한 후 자일리톨 가루를 혀에 올려 삼, 사 분간 녹여주세요. 이 루틴을 실천하실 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첫 번째, 처음 며칠은 생강이나 자일리톨 때문에 입안이 조금 따가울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양을 절반으로 줄여서 시작하시고 점차 늘려가세요. 두 번째, 꿀물을 드실 때 너무 뜨거운 물은 사용하지 마세요. 뜨거운 물은 꿀의 좋은 성분을 파괴할 수 있거든요. 체온 정도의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아요. 세 번째, 자일리톨은 일부 분들에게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요. 만약 설사 증상이 나타나면 양을 줄이거나 하루 걸러 한 번씩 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꿀과 자일리톨 모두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세요. 효과를 더 높이려면 이런 생활 습관도 함께 실천해 보세요. 하루에 물을 일 점 오 리터 이상 드세요. 물이 부족하면 침 분비가 줄어들어서 입안이 건조해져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을 마시는 습관을 만드시면 좋아요. 담배를 피우신다면 끊으시는 게 좋아요. 담배는 침샘을 자극해서 침 분비를 줄이고 입안을 건조하게 만들거든요. 금연만 해도 입냄새가 오십 퍼센트 이상 줄어듭니다. 스트레스도 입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침 분비가 줄어들고 위산 분비는 늘어나거든요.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 같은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보세요. 식사할 때는 꼭꼭 씹어 드세요. 충분히 씹으면 침샘이 자극되어서 침 분비가 늘어나요. 또한 너무 맵거나 짜거나 단 음식은 위에 부담을 주니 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언제부터 효과를 느낄 수 있을까요?
대부분의 분들이 일주일 후부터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세요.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안이 한결 깔끔해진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이 주 후부터는 주변 사람들도 변화를 알아차리기 시작하고 한 달 후에는 확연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어요. 이제 증상별로 맞춤 조언을 드릴게요. 위산이 자주 올라오는 분들, 이런 분들은 꿀물을 조금 더 자주 드세요. 아침, 저녁 외에도 속이 쓰릴 때마다 꿀물을 조금씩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식사는 천천히 소량씩 자주 하세요. 한 번에 많이 드시면 위에 부담이 가거든요. 입이 자주 마르는 분들, 물을 더 자주 드시고 무설탕 껌을 씹는 것도 좋아요. 특히 생강차나 도라지차 같은 따뜻한 차를 자주 드시면 침샘을 자극해서 침 분비에 도움이 됩니다. 혀에 백태가 특히 심한 분들, 자일리톨 양을 조금 늘리시고 아침에 양치할 때도 혀를 더 꼼꼼히 닦아주세요. 단 너무 세게 닦으면 혀가 상할 수 있으니 부드럽게 해주시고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에 가셔야 해요. 입냄새가 갑자기 심해지면서 입안에 궤양이나 염증이 생겼다면 구강암이나 다른 질환일 가능성이 있어요. 또한 당뇨가 있는데 입에서 단내나 과일 냄새가 난다면 당뇨성 케톤산증일 수 있으니 즉시 병원에 가세요. 간 기능이 떨어져서 나는 암모니아 냄새, 신장 기능 저하로 인한 생선 비린내, 폐렴이나 기관지염으로 인한 고름 냄새 등은 다른 질환의 신호일 수 있거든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삼 주 정도 꾸준히 했는데도 전혀 변화가 없다면 다른 원인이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 한의원이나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세요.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입냄새가 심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본인은 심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거든요. 이럴 때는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에게 솔직하게 물어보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생강 치약법입니다. 매일 아침 저녁 양치할 때 치약에 생강즙 한 방울을 떨어뜨려서 삼 분간 꼼꼼히 양치하세요. 생강의 항균 성분이 입 안 세균을 억제하고 침샘을 활성화시켜줍니다. 두 번째는 토종꿀 위산 완화법이에요. 아침 공복과 저녁 식사 두 시간 후에 미지근한 물에 토종꿀 한 티스푼을 타서 드세요. 위산을 중화시키고 위벽을 보호해서 위에서 올라오는 신냄새를 막아줍니다.
세 번째는 자일리톨 백태 제거법입니다. 잠자기 삼십 분 전 양치를 마친 후에 자일리톨 가루를 혀에 올려서 삼, 사 분간 천천히 녹이세요. 세균이 만드는 백태를 근본적으로 제거해 줍니다. 이 세 가지를 매일 꾸준히 실천하시면 빠르면 일주일, 늦어도 삼 주 안에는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처음에 소개해 드렸던 박순자님, 기억하시나요? 병원 대기실에서 사람들이 자리를 피해가던 그분 말이에요. 지금은 어떻게 되셨을까요? 박순자님은 이 세 가지 방법을 모두 실천한 지 두 달이 지난 지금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병원 대기실에서도 자연스럽게 옆 사람과 대화를 나누시고 버스에서도 편안하게 앉아 계세요. 무엇보다 마트에서 장을 보실 때 점원분들과 가까이서 대화하는 것이 너무 자연스럽고 즐겁다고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정말 감사해요. 이제야 사람답게 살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라고 박순자님이 말씀하신 그 한마디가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칠십 대든 팔십 대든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관리하시면 입냄새는 반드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사람들과의 거리감 때문에 위축되지 마세요. 더 이상 대화할 때 손으로 입을 가리지 마세요. 여러분도 자신감 있게 사람들과 가까이서 대화할 수 있는 그날이 곧 올 거예요. 중요한 것은 첫걸음을 내딛는 거예요. 내일 아침부터 당장 시작하세요. 미지근한 물에 꿀 한 스푼을 타서 마시고 양치할 때 생강즙 한 방울을 넣어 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변화의 시작이에요. 건강한 노년은 건강한 입에서 시작됩니다. 입이 건강해야 맛있게 드실 수 있고 자신감 있게 대화하실 수 있고 웃을 수 있거든요. 오늘 나온 내용 중에서 여러분은 어떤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어떤 것부터 시작해보고 싶으신지, 그리고 입냄새로 겪으셨던 힘든 경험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되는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자신감 넘치는 일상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